안녕하세요, 석포입니다. 오늘은 구독자이신 서사장님 형님과 산행을 가려고 하네요.
그냥 뽑아가지고 툭.
예, 뽑아가지고 잘라버리면 돼요. 밑에. 이건 서리버섯이에요.
어? 아, 이게 민자주가 아니죠?
서리버섯. 예, 잠깐만요.
어?
회색 깔때기 버섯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회색 깔때기 버섯은 서리 내릴 때 난다 해서 이명으로 서리버섯, 또는 일렬로 쭉 난다 해서 군대버섯, 또 칡향이 있다 해서 칡버섯이라고 하네요. 아이고, 서리버섯이 벌써 나오네요. 오늘 형님하고 이렇게 민자주 방망이버섯, 가지버섯을 따로 왔다가 서리버섯을 만납니다. 향이 참 좋아요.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응.
그래서 이 칡향 비슷하게 난다 해서 칡버섯이라고도 하네요. 아이고, 서리버섯이 형님 덕분에 벌써 나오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응?
자,
아,
작년에 형님 땄던 가지버섯입니다. 쭉 뽑아서 그냥 꽁지만 딱 잘라주세요. 색이 이쁘죠.
아, 이뻐, 좀, 요디에 오면 정말 이뻐요.
<laughs> 예, 예, 예. 이 가지버섯하고 이 서리버섯은 산행을 많이 안 해도 이렇게 계곡 주위에 오면은 볼 수 있어요.
어?
낙엽이 많이 떨어진 곳, 이런 곳을 공략하면 됩니다. 아이고, 가지버섯 축하드리겠습니다, 형님. <laughs>
아, 뒤에 보면 이뻐요.
예. 아이, 형님 오셨다고 서리버섯까지 보여주네요. <laughs> 허이, 참. 자, 또 자세히 보겠습니다. 이렇게 바로 이렇게 계곡이에요. 이렇게 맑은 물이 흐르는 계곡 주위에 형님 말씀대로 가지버섯 밭입니다. 밭. 따는 재미가 어떻습니까, 형님?
아유, 아주 대길입니다, 대길이. <laughs>
예, 아이고. <laughs> 대길이랍니다. 대길이. 민자주 방망이버섯이에요. 가지버섯이네요. 아이고, 가지버섯이 여기는 아주 가느다라니 얇아요. 작고. 민자주 방망이버섯, 이명으로는 가지버섯이 활짝 펴가지고 분을 날리고 있는 중이에요. 색이 완전히 바랬습니다. 가지버섯이에요.
아휴, 가지버섯이 완전히 변했어요, 색이. 아, 벌레도 먹었네요.
아, 뒤에 보면 참 이뻐요. 참, 아이오 보라빛이 정말 이뻐요.
예. 보라색 색깔이 은은하죠.
연하게.
여기도 있어요.
어휴, 이건 최고지.
가지버섯이 좀 작은 편이에요. 몸살 나겠다, 형님.
어?
오늘.
아니, 천천히.
예. 물 좀 드릴까?
물 먹었어요. 응, 갔다. 요건 뭐야? 그냥, 그치.
똑같아요, 가지버섯. 다 가지버섯이에요.
이파리가 다, 뭐가 갉아먹었나?
예, 벌레들 쭉 갉아먹죠.
아,
이제 요것들은 이제 작은 것들. 이런 것들은 이제 이 피클 같은 거 해 먹어도 되고.
포자가?
색깔이 좋죠. 포자가 하얗게 퍼졌죠. 그런 건 거기다 그냥 덮어 놓으면 또 나와요. 저도 처음에는 이게 작은 걸로 피클 만들 줄 몰랐어요.
이걸로도 피클을 만들어요?
예, 버섯 피클. 근데 구독자님께서 알려주더라고요. 피클을 해보라고. 그러니까 하면서 많이 배워요.
이거 매력을 안 먹어본 사람은 몰라.
예.
알아.
예, 여기 쭉 숨어 있잖아요, 형님.
이거, 응? 난,
이제 가지버섯 매력에 형님도 푹 빠졌네요.
응. 완전히 이걸 나 작년에 많이 줬잖아요.
예.
그걸, 월평까지 먹었다니까. 찌개. 너무 맛이 틀려. 뭐, 완전히 향이, 어휴, 저쪽은 밭이네. 야, 내 우리 집사람도, 야, 이거 향하고 그 식감이 이루 말할 수가 없어.
예. 예.
야, 내 이 다른 버섯은 안 먹어봤지만,
오늘 많이 따갖고 가셔야 돼. 형수 좋아하신다며.
요건 아주 밭이네.
이게 내 생각에 안 먹어본 사람은 모르는 거야.
예, 내가 이 따고 딸라 해도 형님 일부러 손맛 보시고 즐기시라고 <laughs> 일부러 꼭 어떻게 보면 일 시키는 것 같네.
지금. 아니, 아니.
<laughs>
일부러 요 맛이지, 요 맛. 응?
여기도 숨어 있고, 형님.
거기 있지?
예, 돌 속에. 이 가지버섯이 이렇게 색이 변하면은 약간 회색이에요. 활짝 피고 포자를 날린 버섯입니다. 어렸을 때 나오는 유균과 유생과 이 활짝 폈을 때를 다 구분할 줄 아셔야 돼요. 여기는 민자주 방망이 버섯, 이명으로 가지버섯이 실하게 올라오고 있네요. 같은 산이라도 다 달라요. 여기는 아직 싱싱합니다. 이 이쁜 아이들이 막 올라오고 있는 중이네요. 이렇게 꽁꽁 숨어 있습니다. 막 올라오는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피클용도 있고 작은 피클용도 있네요. 이제 막 올라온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핀 아이도 또 있네요. 막 색이 바래지고 있어요. 제가 가지버섯 딸 때마다 말씀을 드리지만 하나를 보면은 주위를 자세히 관찰을 해야 돼요. 지금은 낙엽이 위에서 떨어지는 시기예요. 낙엽이 떨어지면서 이 민자주 방망이버섯, 이명으로 가지버섯을 덮쳐요. 그래서 숨어 있는 건 똑같아요. 이 형님이 회색의 깔때기 버섯을 발견하셨네요. 그래서 군대버섯이라고 해요. 일렬로 쭉 난다 해서, 예, 군인처럼 일렬로.
아, 일렬로 쫙 있다고 해서.
쭉 난다 해서 군대버섯이라고. 요거는 날 때 이렇게 끌고 봐 주시면 돼요. 마지막 버섯이에요. 이 지금 낙엽 속에서 올라오는 것은. 예. 아이고 형님 뭐 지금 완전 대박 밭이네요.
여기 대박 났어, 대박. <laughs> 완전히 대박이에요, 이거.
예, 축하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동네 것보다는 버섯도 크죠?
훨씬 크고, 여기 이렇게 밭인 건, 나 뭐, 보니까 아주 밭이나 밭.
예. <laughs> 많이 따십시오.
와.
저는 저쪽으로 시간이 앞으로 얼마 없으니까 저쪽 위로 쪽으로 한번 갈 테니까요. 천천히 그거 다 따고 오십시오.
예.
조심하시고요.
아니, 하나 만나니까 이거 어마어마하네.
예, 그 주위에 쫙 있어요.
아주
그래서 이 가지버섯은 산을 많이 안 타도 계곡 양쪽 사이드만 공략하시면 돼요. 낙엽이 좀 있고. 저 위쪽으로 한번 저는 가보겠습니다. 잘 살살 잘 뜯기 보면요, 옆에도 계속 있어요. 낙엽이 떨어져 갖고 가려서 그래요, 형님.
이게 멀리 온 보람이 있네.
예. 아, 여기 건 깨끗해요, 가지버섯들이. 예. 이쁘네요. 아이고, 정말 이쁩니다.
여기는 이제 시작됐어요. 발생. 그래서 아주 이뻐요. 이제 시작돼 가지고 정말 이쁘네요. 여기는 이제 발생이 됐어요.
아니, 그, 밭 하나 그냥 걸리니까 엄청 땄어요.
밭 하나 털었습니까?
오이구, 몇십 동인가 되는 거예요.
<laughs> 예. 이쪽도 쭉 지금 형님 이쪽으로 쭉 보시면 지금 여기는 새로 나오는 거라 아주 싱싱하고 좋아요. 여기는 회색 깔때기 버섯이 난리 났습니다. 이 장관을 한번 보셔야 돼요. 아이고 참 난리 났네요. 아, 멋지네요. 아이고, 이게 바로 회색 깔때기 버섯이에요. 이렇게 군인처럼 일렬로 쭉 난다 해서 군대버섯, 또 서리 내릴 때 난다 해서 서리버섯, 또 칡향이 난다 해서 이 칡버섯이에요. 일찍 나가지고 아주 그냥 이 줄로 쭉 하니 서리버섯이 쭉 줄로 이렇게 보기 좋게 둘렀네요. 아이고, 감사하네요. 자, 서리버섯이 활짝 폈어요. 회색 깔때기버섯, 이명으로는 군대버섯, 서리버섯, 칡향이 난다 해서 칡버섯, 각 지역마다 다르게 부르고 있네요. 아, 식용버섯입니다. 너무 활짝 폈어요. 아이고, 감사하네요. 아이고, 나오네요.
어이, 이거 봐요.
예, 형님, 이래서 군대버섯, 이게 이래서 군대버섯이라는 거예요.
이게 뭐야?
일렬로 쭉 난다 해서. 그래서 형님 지금 손맛 보시라고 지금 그대로 놔놨습니다.
야, 와.
다 따도 됩니다. 회색 깔때기 버섯이에요.
아니, 이거 어떻게.
다,
이게 다 회색 깔때기 버섯이죠?
예,
야, 이거 따면 이제 한복 하는 거야.
예,
와. 아니, 아까 가지버섯이 이렇게 있더라니까.
예.
야, 근데 이거 뭐 씨알이 엄청나네. 막 크네.
<laughs>
와.
향이 꼭 맡아보면 칡향이 나요. 그래서 이명으로 지역마다 칡버섯이라고도 하고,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줄기가 무너져? 오래돼서 그런가?
활짝 펴서 그래요. 그리고 요 습이 있어 가지고 빨리 폈네요. 근데 깨끗한 버섯이에요. 이 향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응?
이 향을 싫어하시는 분도 계셔요. 근데 <clears throat> 아주 좋은 버섯이에요.
아니, 아유, 좋잖아.
예, 서리 내릴 때 난다 해서 서리버섯. 군인처럼 이렇게 일렬로 쭉 난다 해서 군대버섯. 맛있는 버섯이에요. 이게 서리버섯이 마지막 버섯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참 부채버섯은 참나무에서 이제 나는 황금 느타리라고 이명으로 그 버섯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느타리가 남아있고, 이제 나머지는 다 끝이에요, 버섯은. 그래서 좀 서리버섯이 좀 빨리 나온 편이네요. 엄청나네요. 서리버섯 하나가 뭐 손바닥만 하니 뭐 이게, 예, 다 먹을 수 있습니다.
아니, 글쎄, 이거 뭐, 어우,
자, 형님, 그쪽에 따시고요. 시간상 없으니까 제가 저 위쪽은 한번 보겠습니다. 천천히 따십시오. <laughs> 아이고, 형님, 예.
이 대박이네, 대박.
아이고.
응? 멀리 온 보람이 있네.
예, 아이고, 축하드리겠습니다. 저녁에 집 앞에서 잠시 형님께서 쏘가리 낚시를 즐기고 계시네요. 요즘 제 주위에 형님과 박영호 욜로나이프 아우님이신 박영호 님께서도 이 쏘가리 낚시를 입문을 하셨어요. 바로 저희 집 앞에가 쏘가리 명포인트예요. 지금 시기적으로는 조금 늦은 감이 있어요. 저희 집 앞에서 잘 될 때는 5월 중순에서 6월 말까지, 뭐 7월 초까지도 저희 집 앞에서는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장어 낚시는 오늘 하지를 않고 잠시 쏘가리 낚시를 즐기고 있네요. 민자주 방망이버섯, 이명으로는 가지버섯 산행에서 벌써 서리버섯이 활짝 피어 있네요. 이른 서리버섯도 나오고 있네요. 이제 서리버섯도 시작이 된 것 같아요. 우리 님들께서도 늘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